지금 x랑 y가 나와 있는데 이게 삼, 이니까 삼, 이를 여기 넣어가지고 미지수들을 좀 구해주고, 삼은 a의 이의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이는 a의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 자, 여기 지금 이의 t제곱 반대편 넘어가면 이의 t제곱이 되니까 이의 t제곱은 삼분의 a, 이렇게 둘이 자리 바꿔주고요. 이제 이 자리에 대입해 줍니다. 그럼 이는 요거는 지금 이의 t제곱을 제곱한 거잖아요. 그럼 구분의 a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a. 양변에 이제 구를 곱해가지고 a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어, 요쪽을 어, 넘겨주시고요. 마이너스 십팔, 예, 육, 삼, 십팔이죠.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a는 육 또는 마이너스 삼. 여기서 x가 삼인데 a가 어, 뭔진 모르겠지만 얘는 무조건 양수지. 요 지수기 때문에 양수고요. 그래서 요게 양수, 양수. 따라서 요거 양수. 그래서 a는 육입니다. 그렇죠? 육으로 결정. 자, 그 다음 이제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니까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으니 dy dx를 구해주면 분자가 분자가 요거 미분하는 거죠. 요거 미분해서 분자에 쓰고 요거 미분해서 분모에 쓰면 되죠. t에 대해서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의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요 녀석 미분해주면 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의 이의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될 텐데, 이제 우리 여기 이의 t제곱을 사실 구했어. a가 육이니까 여기 육이 들어가면 제가 이잖아, 그치? 제자리에 좀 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여기는 이의 마이너스 t제곱. 그럼 요 녀석의 어, 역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들어가고요. 이것은 이의 t제곱을 제곱, 이의 t제곱이 이인데 걔 제곱했으니 이게 사가 돼서 팔이 되겠지. 마이너스 요것은 이. 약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 되어서 답이 마이너스 이.